안녕하십니까, 놀러와TV 브래드입니다. 오늘도 한번 리뷰 한번 시작해보자고요. 따라오세요. 오늘은 멜론빵인데요. 이 멜론빵 맛있어 보이겠네요. 한번 가보자고요. 표면이 울퉁불퉁, 속은 부드러운 속살. 그러면 한번 먹어보자고요. 갑시다. 반을 한번 쑥 다. 오, 예, 이런, 먹어볼까요? 가리가리. 속은 엄청나게 부드럽게 보이는데요. 보세요, 보세요. 수바라시. 맛있네요. 누구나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멜론빵 정말 맛있습니다. 요즘 한국 경제가 좋지 않은데 멜론빵처럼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좋은 일, 이건 어처구니 없는 말이네. 뜬금없이 광양갈비 뜯어먹는 소리랑 비슷한데요. 예전에 친구 한 놈이 무슨 사업을 할까 생각하다가 뜬금없이 광양갈비를 얘기하더라고요. 뜬금없이 광양갈비를 하면 떼돈을 벌 것처럼. 그걸 듣는 순간 참 어이가 없었죠. 그때만 생각해도 왜 광양갈비를 얘기했는지 이해를 할 수 없네요. 광양갈비는 먹어본 적도 없지만 별로 할 생각도 없고요. 이렇게 멜론빵처럼 가리가리 임팩트가 딱 오는 이런 아이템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멜론빵을 먹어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참 부드럽네요. 모든 사람들이 먹어도 무난한 맛, 강력 추천 멜론빵 한번 먹어보자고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